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부산식 비빔당면 소원 풀었죠? 세 가지 소스를 한꺼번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영상입니다. 한국식 비빔당면과 중국식 볶음당면입니다. 면을 다른 걸 사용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 자세할진 모르겠지만 아는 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딱 두 가지 요리만 하겠습니다. 둘 다 비빔당면이고 하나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한국 당면입니다. 마른 상태에서 130g을 불렸고, 저는 아예 불릴 때 뭐 1시간, 2시간 이런 식으로 안 불리고 그냥 물에 넣어놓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까먹어도 돼요. 언제든지 쓸 수 있게. 이게 냉장고에 보관했을 때, 아 내가 이런 팁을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말이 많다, 길어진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당면 보관하는 방법은 찬물에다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넣고 까먹어도 돼요. 한 이틀, 3일 까먹어도 돼. 3일이 지난 그날도 안 먹게 된다. 물만 깨끗하게 갈아서 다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됩니다. 130g 불렸는데 제가 이걸 쟀더니 260g이 나왔어요. 딱 두 배를 불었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납작당면, 넓적당면 이런 거 아무거나 사용하시고 동일한 중량으로 했습니다. 두 가지의 부산식과 중국식 비빔당면 내 맘대로 한번 해볼게요. 뭐 재료 소개를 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산식 비빔당면에는 색깔 때문인지 당근을 꼭 넣더라고. 극혐하지만 당근, 그리고 단무지 노란 거 그냥 얇게 얇게 썰어주시고 어묵 얇게 썰어주시고요. 시금치 마찬가지입니다. 어묵 한 장에 다 50g씩 했어요. 근데 저는 여기다 한 가지만 추가를 해주자면 약간 식감이 약해. 그리고 전 솔직히 부산에서 먹었을 때 그 유명한 시장 있잖아요. 거기에 끝도 없이 있는 비빔당면 이런 거 파는 집 중에서 하나였는데 그러니까 맛이 있다 없다가 아니고 특징이 못 찾겠더라고. 까는 거 아니야. <laughs> 까는 거면 제가 이걸 영상을 할 이유가 없죠. 햄입니다. 햄. 햄도 똑같이 50g을 준비해서 채를 쳤습니다. 김밥용 햄 이런 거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금치 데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불 켜줍니다. 심지어 물 같은 거 미리 안 부어도 돼. 저 정도 시금치 양이면은 한 컵도 필요 없다. 사치야. 가스 낭비. 반 컵의 물을 부어줍니다. 저는 솔직히 이런 햄이나 그런 것들 그냥 먹는데 혹시나 욕먹을까봐 살짝만 데치겠습니다. 아주 살짝. 넣고 대략 30초. 30초가 지났다면 햄은 그냥 빼줍니다. 물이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은 시금치 넣어주세요. 그리고 흔들어. 뜨거운 물에 볶는 거야 그냥. 몇 초? 대략 30초. 만약에 물 양을 굉장히 많이 한 다음에 팔팔 끓일 때 집어넣으면은 딱 10초. 근데 저는 가스비를 아끼려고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 굉장히 더 푸릇푸릇해지고 이렇게 애들이 위용위용 힘이 없게 위용위용 되는 순간 요렇게 하면 바로 그냥 꺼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찬물에다가 무조건 씻어야 돼. 찬물에다 씻으면은 한 주먹도 아니고 반 주먹 나옵니다. 아까 전에 그 50g은 반 주먹을 심지어 물을 짜야 되니까 물을 꾹 짜주면 굉장히 소심하게 딱 요만큼 나옵니다. 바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아니다. 당면을 안 데쳤네. 당면. 다시 불을 켜주고 한 컵의 물을 사용하겠습니다. 두 개의 당면을 다 한 번에 데칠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소스 만들 그릇을 미리 준비해놓고, 이 부산식 비빔당면에는 거의 버전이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간장 느낌으로 베이스를 한 거, 고춧가루도 심지어 안 넣어. 두 번째는 고춧가루를 넣은 거, 세 번째는 고추장까지 넣은 거. 1단계, 2단계, 3단계. 여기까지 하시면 1번이고요. 여기까지 하시면 2번이고요. 여기까지 하시면 3번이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레시피까지만 딱 끊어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알려드릴게요. 1타 3피. 물이 이렇게 빠글빠글 끓기 시작하면 당면 안 불린 상태에서 130g, 불린 상태에서 260g의 당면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딱 타이머 맞춰놓고 3분, 3분만 볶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막 난 팅팅 뿌른 거 좋아해 그러면 푹푹 삶어. 아예 그냥 물이 빠글빠글 끓고 나서는 계속 막 끓이지 마시고 바글바글 중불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끓기 시작하기 때문에 저는 중불로 줄여서 나머지 시간을 끓여줍니다. 아, 오늘은 참 3분도 길게 느껴지네. 너무 이른 아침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눈꺼풀이 조금 잠기네. 3분이 거의 지나가고 20초가 남았는데 한번 식감 한번. 저한테는 딱 좋아요. 타이머가 울기 시작하면 그냥 타이머 꺼주고 불 끌 것도 없이 여기다가 이렇게 붓겠습니다. 그냥 두 번째 버전을 할 때도 면은 따로 삶지 않고 여기다가 한 방에 바로 한 컵에 물을 넣고 삶겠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저는 가서 찬물에다가 한번 헹굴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걸 바로 드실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조금 이따 먹을 거야 뭐 이런 느낌, 아니면 뭐 저녁에 먹을 거야, 저녁까지 냅둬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럴 경우에는 이런 볼에다 넣고 식용유도 상관없고 참기름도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은 참기름, 엄마가 짜준 거 써야 되는데 참기름을 2분의 1 테이블스푼이나 1티스푼, 요거는 참기름을 좋아하시는 정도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넣고 얘 면을 살짝 비벼주세요. 기름 코팅을 시키는 거지. 이러면 나중에 들러붙지 않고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끓는 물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넣어주고, 근데 얘는 두꺼운 거잖아. 그래서 일단 4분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4분. 울면 바로 불 끄고, 얘도 마찬가지로 찬물에 살짝 헹구고 참기름이나 식용유나 원하시는 데다가 살짝 비벼 놓으시면 똑같이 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소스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소스는 세 가지 버전을 갈 거고 두 가지에다가 나눠서 넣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말 먼저 할까? 설탕입니다. 설탕. 근데 굉장히 오랜만에 까만 설탕, 흑설탕 꾹꾹 눌러가지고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없으면 당연히 하얀 설탕 쓰셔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1도 관계가 없어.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입니다. 많이 아니고, 진짜 많이 아니고 2분의 1 티스푼 정도, 대략 2.5ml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더 많이 넣으면 좀 닝닝해질 수 있다. 여기에 액체, 간장, 진간장, 양조간장 상관없습니다. 1 넣어줍니다. 저는 거의 환만식초 사용하잖아요. 저는 환만식초 사용하지만 오늘은 사과식초. 쓰는 거에 따라 다르지만 사과식초가 저는 되게 자주 쓰는 편인데 사과식초가 굉장히 어울립니다. 여기 1테이블스푼 넣어주고, 맛술 미림입니다. 미림. 저는 무조건 미림을 써요. 당연히 정보야, 정보. 미림은 알코올의 함량이 다른 것이랑 다르고, 제가 요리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미림을 사용했지 다른 브랜드들은 그 맛을 못 내요. 근데 이것도 취향 차이야. 그리고 여기에 오랜만에 매실 음료 베이스 아무거나 브랜드 no상관이야. 자, 1티스푼입니다. 1티스푼. 저는 오히려 매실청 집에서 담근 거는 좀 쓴맛이 나잖아요. 발효하면서 그렇게 쓴맛이 나는데 그런 거보다 일반적인 대중음식점에서 제공하는 거에는 이렇게 좀 오히려 맛이 통통 튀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게 호불호가 안 갈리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업장에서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절대 빠질 수 없는 다진 마늘 2분의 1 테이블스푼입니다. 그리고 저어줍니다. 결국 얘도 단짠 단짠이야. 단짠 단짠. 처음에 고춧가루도 안 나오는 그런 걸 처음에 먹었을 때 그런 비주얼의 그런 느낌의 맛을 재현해 보려고 노력은 했는데 솔직히 내게 더 맛있을 거야. 안 먹어봐도 저는 답이 나오지만 양심상 한번 찍어 먹어보자면 이건 뭐 안 마실 수가 없어. 그냥 맛있는 거야 이거는. 약간 잡채 샐러드? 샐러드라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다 나 한 가지가 추가해주고 싶어지네. 집에서 엄마가 짜준 참기름을 2분의 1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근데 약간 드레싱이라고 생각하면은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뭐 올리브오일을 넣고 싶으면 넣고 뭐든 넣으면 됩니다. 뭐든. 원하시는 향기 내는 거. 심지어 산초기름을 넣어도 돼. 향은 누구나 좋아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넣고 나만의 요리를 만드는 거. 요리는 응용이다. 진짜 진짜 집어 던지고 싶어졌네 이제. 요게 첫 번째 버전. 요렇게 드셔도 되고, 매운 정도는 알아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약간의 농도가 조금 더 있고 매콤한 맛, 매운 정도의 고춧가루는 아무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고 싶으면 요거를 넣고 고춧가루 1 테이블스푼 넣어주면 또 완전히 다른 맛이 돼. 그러니까 들어가는 재료는 별반 차이가 없는데 항상 비율의 차이잖아요. 비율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넣고 섞어주면 방금 전에 그 버전에서 매콤한 맛이 추가된 버전이야, 말 그대로. 근데 얘를 냉장고 같은 데 넣고 있으면 고춧가루가 불면서 조금 더 되직해지는 그런 소스가 되겠죠. 당연히 매콤해졌고 그런 맛이 있고, 여기서 바로 세 번째 버전 들어가겠습니다. 시판용 고추장입니다. 시판용 고추장. 시판용 고추장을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고추장을 넣어주고 잘 저어줍니다. 여기에 원하신다면 나는 조금 더 톡 쏘고 그런 게 좋아 그러면은 와사비, 생와사비 그런 거 한 6, 7천 원이면 사거든요. 그런 거 집에 놓으면은 잘 먹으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좀 넣어가지고 나만의 색깔을 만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오늘 왜 이렇게 진지한 거 같지? 원래 진지했는데 토끼가 뒤집혀 있어가지고 진지했나봐. 뒤태를 보여주지 말아라. 앞만 보여줘. 뒤태가 예쁘지는 않았습니다. 동그랗지? 아까보다 훨씬 더 좀 진한 농도의 그런 소스가 되고, 당연히 먹어보면은 느낌 아시겠지만 훨씬 더 익숙한 그런 맛이 됐어요. 약간의 초장 같으면서도 아유 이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어. 소스의 마지막 팁 하나 드리기 전에 담고 드리겠습니다. 담고. 뭔가 이렇게 해갖고 좀 싸구려틱하게 해갖고 해보려고 그랬는데 당면이 그러기엔 너무 많은데? 그래서 당면을 넣고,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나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이게. 이거는 한 2인분은 되겠는데? 맨날 그렇지만 이 소스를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난 두 번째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두 번째에서 특별한 팁으로 중국 당면이니까 이런 엑소 이런 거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두반장까지 해가지고 팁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노두, 쌍노두 좀 넣고 이 베이스에다가 안 되겠네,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기엔 좀 귀찮고 말로 풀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일단 보기 좋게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다 빼면은 또 계량하는 게 또 무너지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말씀이 없잖아요. 이게 어묵 놔줍니다. 어묵 데치셔도 되고 안 데치셔도 돼요. 제가 알기로는 다 튀겨가지고 나온 식품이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됩니다. 당근 너무 많이 됐어. 재료가 부족할 것 같아. 제가 원래 음식 모양 내는 거 플레이팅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영상에서는 예쁜 게 안 돼. 맨날 내 계획이랑 틀어져서. <laughs> 핑계를 한번 대봅니다. 단무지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놔줍니다. 건더기랑 면의 양은 맞는 것 같아. 나름대로 계산을 잘 하긴 했는데 잘못했어. 햄도 조금 나눠주고 양쪽으로. 마지막으로 제일 하기 싫었던 바로 그 시금치. 시금치 같은 경우는 좀 풀어줘야 돼. 이렇게 짜놓은 상태 그대로 하지 말고 좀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뒀던 분량의 소스를 제 생각에는 다 붓는 게 맞다. 아, 이러면 또 면이 안 보이잖아. 썸네일은 어떻게 찍어? 면이 좀 보이게 면을 이렇게 살짝 올려야겠다. 한국 요리답게 약간의 볶은 참깨를 살짝 뿌려주면, 참깨는 당연히 손으로 살짝 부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고소함이 많이 느껴진다는 거. 오, 색깔 나쁘지 않은데? 썸네일 나올 것 같지 않냐 편집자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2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